호야! 잘 잤어? 잘 놀았어? 간식 먹을까? 호야! 아이쿠, 우리 호 잘 놀고 있었어. 응? 뭐하고 놀고 있었어? 응? 잘 놀고 있었어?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 눈곱 봐, 이거. 응? 눈곱 좀 봐. 얼마나 잘 잤길래? 응? 꿀잠을 잤어요? 응? 꿀잠을 주무셨어요. <laughs> 우리 호 꿀잠을 잤어요. 아구 좋아요. <laughs> 호야, 호야, 아구 이리 와. <laughs> 호야, 호야, 아구 좋아, 아구 좋아, 아구 좋아, 아구 좋아, 아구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응?